네, 이번 영상에서는 한화포레나 인천 구월 아파트 청약 정보를 전달해 드릴 건데요. 여기는 지티엑스-B 인천시청역의 수혜지이며 안전마진이 일억 원에서 이억 원 정도가 가능한 청약 단지입니다. 이 지티엑스-B로 인해서 인천에서 서울 접근성과 송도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질 건데요. 특히 인천시청역에서 지티엑스를 타면은 신도림, 여의도, 용산, 그리고 서울역까지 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한화포레나 인천구월 아파트에서 석천 사거리역까지는 한 오 분 이내로 접근이 가능하고요. 지티엑스-B가 연결되는 인천시청역까지도 버스를 타면은 십 분 이내에 갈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이 한화포레나 인천 구월역 주변은 가천대 길병원도 있고 아래에는 학원가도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인프라가 굉장히 잘 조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한화포레나 인천 구월 아파트의 조감도는 이렇게 생겼고요. 개요를 짧게 보자면 남동구 구월동 칠십 다시 십육 번지 일원에 위치하며 여기는 다복마을을 재개발한 사업지입니다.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열한 개 동으로 꽤 큰 대단지고요. 공급되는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에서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있어요. 이번에 일반 분양하는 건 사백삼십사 세대고요. 시공사는 우리가 잘 알고 좋아하는 한화건설입니다. 그런데 입주 예정일이 그렇게 많이 남지가 않았어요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예정인데 한 일 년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분양 일정을 같이 한번 보면은 모집 공고는 칠월 팔일에 나왔고요. 청약 접수는 칠월 십팔일 월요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진행됩니다. 당첨자 발표는 칠월 이십칠일 수요일이고요. 준공일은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종합저축을 가지고 있거나 청약예금 통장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. 청약저축을 가지고 있다면 청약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인천시에서 거주 이 년 이상 했다면 해당 지역으로 넣을 수가 있고, 인천시에서 거주를 하지만 이 년이 안 됐거나 또는 서울이나 다른 수도권 거주자라면 기타 지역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. 당연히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가 청약이 가능하고요. 일 순위 요건에 들려면은 청약통장에 가입을 한 지 이십사 개월 이상이어야 합니다. 또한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이 청약통장에 들어있는 예치금도 굉장히 중요하죠. 만약 현재 인천광역시에 거주를 하고 있다면 청약통장에 이백오십만 원 이상 있어야 되고요. 서울특별시에 내가 거주를 하고 있다면 삼백만 원 이상 있어야 합니다. 이 복잡한 청약 제도와 특별공급에 대해서 굉장히 잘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어요. 이 영상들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꼭 보고 오시고요. 이번에 분양하는 공급 물량들을 보면은 오십구 제곱미터가 물량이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오십구 제곱미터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의 일 인 가구도 청약이 가능하죠. 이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높을 전망이고요.
이 칠십사 제곱미터가 중간에 껴있는데 얘는 삼십삼 세대만 분양을 합니다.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도 분양을 하고요. 단지 배치도를 보면은 일단은 최대한 남향을 뽑기 위해서 노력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무난한 단지 배치도라서 어디가 좋다 어디가 나쁘다 이렇게 크게 말씀드릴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신축 아파트답게 커뮤니티라든지 조경을 굉장히 이쁘게 뽑아놨고요. 평면들을 보면은 오십구 에이 타입과 오십구 비 타입이 있어요. 이 판상형 타워형은 제가 지난 영상들에도 자주 언급을 드렸었죠. 일반적으로 이 판상형 오십구 에이 타입이 인기가 조금 더 많다고 보면 됩니다. 그런데 당첨이 목적이라면 타워형을 조금 더 우선순위로 노리는 게 낫고요. 칠십사 제곱미터도 판상형이고요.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 타입도 판상형, 팔십사 제곱미터 비 타입은 타워형입니다. 평면도를 보면은 무난히 뽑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분양가를 보면은 오십구 제곱미터는 한 사억 중반대로 나왔고요. 칠십사 제곱미터는 오억 중반대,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십사 제곱미터는 육억 초반대에서 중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한화포레나 인천구월 아파트 바로 옆에 간석 래미안 자이 아파트라고 있어요. 이 아파트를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사례를 가져왔는데요. 간석 래미안 자이 오십구 제곱미터를 보면은 한 오억 이천에서 오억 사천, 그리고 한 육억 이 정도의 호가가 올라와 있습니다. 그런데 실거래가를 보면은 최근에는 조금씩 실거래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한 오억 천에서 한 오억 오천 사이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오십구 제곱미터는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팔십사 제곱미터는 육억 천에서 한 칠억 정도의 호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에 실거래가가 올라온 걸 보면 한 칠억 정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최근에는 아파트 가격이 좀 불안정한 상황이라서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, 한화포레나 인천 구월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지 않은 단지거든요. 그래서 분양가가 조금 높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연식차가 십오 년 정도 난다는 점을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. 그런 부분을 고려를 했을 때 안전마진은 한 일억 원에서 이억 원 정도를 확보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일반 공급으로 당첨되었을 때는 소유권 이전하고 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특별 공급으로 당첨이 되면은 오 년 동안은 매도를 할 수 없다. 전매 제한이 걸린다. 재당첨 제한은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한 십 년 정도의 재당첨 제한이 있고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실거주 의무가 없어서 만약에 당첨이 됐다면 전세를 줄 수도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. 무엇보다 주변 아파트와 연식이 십오 년 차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해서 안전마진을 책정을 해야 되고요. 시간이 지날수록 이 주변에서 신축으로 수요가 쏠릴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. 팔십사 타입의 경우 분양 물건이 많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팔십사 타입의 이 청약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오십구 타입이나 팔십사 타입 마찬가지로 안전마진은 한 일억 원에서 이억 원 정도 확보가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한화포레나 인천 구월 청약 단지에 대해서 빠르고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인천에서는 이 인천시청역의 입지가 점점 더 좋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심에는 일단 지티엑스-B가 있죠. 그래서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고 또한 송도 접근성도 좋아지다 보니까 이 송도와 서울 중심에서 탄탄한 포지션을 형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